예? 한 번 더 합시다. <laughs> 어르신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뭐래요? 우리가요, 뭐니 뭐니 해도 한국 사람은 아무리 좋은 거 먹어도 끄트머리 찌개에다 밥 비벼 먹어야 돼. 찌개 백반이 소중한 것처럼 웃음이 엄청 소중해요. 다 같이 얘기해 주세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웃음. 옆에 분에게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웃으세요. 또 얘기해 주세요. 아파도 웃으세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웃으세요. 그러면 또 얘기해 주세요. 너나 잘하세요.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한테 뭐 이렇게 비아냥거리면서 얘기하면 되게 좋아해요. 그래갖고 잘해야지 잘해야지 했다가도 나한테 잘해야지 얘기하는 것보다 너나 잘해 할 때 더 재밌어요. 하나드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해도 우리는 친하니까 서로 이해해 주시죠? 서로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면요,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요, 인간관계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제일 크대요. 우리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무릎이 아파요. 심장 수술했어요. 암이래요. 혈관이 안 좋대요. 머리가 뭐가 좀 이상하대요. 그런 질병적인 거나 환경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물론 많으시겠지만 그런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는 게 뭐냐면 좋은 사람하고 있으면은요, 아파도 좋아요. 예, 내가 곧 어떻게 잘못될 것 같아도요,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친구 한 명만 있어도 다른 그 많은 영양제 하나 필요 없어요. 제가요, 며칠 전에 베트남 여행 갔다 왔거든요. 근데 이제 베트남에 딱 도착했으니까 그 나라를 들어가야 되는데 저기 출국장인지 입국장에서 이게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고 이렇게 봤더니 어머 세상에, 은평시립노인종합복지관 어르신들이 단체로 놀러왔어. 저는 알아보겠더라고요. 근데 왜 통과가 안 되나 가까이 가서 봤더니 우리 어르신들이 모처럼 외국 여행 간다고 저기 연신내 미용실에서 똑같이 파마를 했네. 그랬더니 뒤통수가 다 똑같네. 그리고 혹시 외국에서 길 잃어버릴까봐 시립노인복지관에서 나눠준 연두색 조끼 여기다가 은평시립노인종합복지관 박아가지고 똑같이 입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알아보겠는데 외국 사람이 보니까 분명히 아까 예, 통과했는데 계속 똑같은 사람이 지나가는 거야. <laughs> 어르신들, 우리 왜 길거리에서 미국 사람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 같고 그 사람이 그 사람 같잖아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우리 사람 보면 그렇다니까요. 그런데다가 빠마까지 똑같은 미용실에서 하고, 왜냐하면 30명이 하면 단체로 할인해준다니까. <laughs> 그리고 옷까지 똑같이 입어놔 버리니까는 베트남 사람이 보니까 통과. 잠깐! 스톱! 영어로. 여기 단체로 이상한 사람들 왔다고. 네, 막 진짜로 심각했었다니까요. 네. 그런데 근데 가이드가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렇게 결속력이 좋다고. 어디 가면 이렇게 하나로 딱 뭉친다고. 니들이 알아 그거? <laughs> 어르신들 스트레스 안 받으려면요, 내가 그 무리 속에 젖어 들어가서 그리고 나서 내 얘기 막 너무 주장하지 마시고요. 공감해 주시고 존중해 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뭐 하시?